아, 아침 그런대로 잘 잤네요. 근데 어제 좀 시끄러워서 잠을 잘 못 자긴 했습니다. 소청산장 아침에 밝아오고 있습니다. 지금 다섯 시 오 분인데 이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하산하려고 합니다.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. 날은 많이 갰습니다. 오늘 하루는 날씨가 맑겠네요. 일출은 안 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좀 개면서 봉우리가 보이네. 이제 정리하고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이 앞에가 여기 용화장성입니다. 그리고 여기 공룡능이고요. 어, 날씨가 오늘은 청명합니다. 소청 거의 다 와가는데, 야, 날이 개니까 view가 멋지네요. 희운각으로 내려가고 있는데, 뭐 이쪽이야 뭐 마의 구간이니까. 야, 가파릅니다. <laughs> 열심히 조심히 내려가겠습니다. 희운각 이제 거의 다 내려가네요. 저 밑에 하얀 지붕 보입니다. 희운각 다 내려섭니다. 여기가 희운각인데 비선대까지는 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. 대청봉은 이 점 오 킬로미터. 저희는 비선대 지나서 소공원 쪽으로 넘어갑니다. 공룡능선하고 천불동 계곡 갈라지는 갈림길입니다. 이쪽으로 해서 쭉 직진하면 공룡능선이고요. 이쪽으로 내려가면 천불동 계곡입니다. 저희는 양폭대피소 지나서 비선대로 내려가겠습니다. 무너미고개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 예, 무너미고개 내려왔고요. 이제 천, 천당폭포 향해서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가 양폭일 거고요. 가보겠습니다. 벤치들 만들어 놨네요. 쉬라고. 아주 칭찬합니다. 설악산. 양폭대피소 구백 미터 남았습니다. 그저께 비가 좀 와서 그런지 물소리가 훨씬 더 우렁찹니다. 이따가 요 적당한 데 내려가서 세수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좀 있으면 천당폭포 나올 것 같습니다. 기암괴석 보십시오.
무노미 고개 지나서 좀 내려와서는 길들이 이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. 물론 중간중간에 뭐 uphill up down 좀 있긴 한데 그래도 길이 많이 양호해졌네요. <laughs> 이제 저쪽 소공원까지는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저 밑에가 천당폭포 같습니다. 그 철계단 쭉 올라가서 쭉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이 기암절벽 보십시오. 와. 아, 비 온다 오니까 수량이 많네요. 이제 양폭 나오네요. 양폭대피소. 천불동 계곡은 언제 와도 비경입니다. 더더욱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더 좋은 것 같네요. 안녕하세요. 천불동 계곡 중에 여기가 view가 제일 예쁜 것 같네요. 양폭대피소 도착합니다. 하도 많이 쉬어서 여기는 그냥 통과하겠습니다. 비선대까지는 이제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
천불동 계곡 웅장함이 참 좋네요. 오늘 날씨가 좋아서 더 이 천불동 계곡의 비경이 더 확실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제 귀면암 나옵니다. 위에 낙석 떨어진다고 위에 낙석 방지망 설치해놨네요. 낙석이 자주 떨어졌던 모양이네. 이제 좀만 가면 귀면암입니다. 귀면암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어우, 이 바람이 엄청 시원하네요. 저 귀면암으로 쭉 올라가겠습니다. 귀면암 다 올라왔습니다. 아, 비선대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. 그리고 공원까지 삼 킬로미터, 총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, 여기 귀면암의 유래가 저는 거북이 귀자인 줄 알았더니 귀신 귀자네요. <laughs> 생김새가 무시무시한 귀신 얼굴 모양을 하고 있어서 귀면암이랍니다. 그리고 저기에 추모비는 여기 하산 돕다가 이쪽에서 운명을 달리하신 산악인이네요. 그래서 추모비를 이렇게 써놨네요. 고 유자 만자 석자님이시네요. 비선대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다니까요. 또 슬슬 내려가 보겠습니다. 와, 저기는 또 멋진 소가 있네요. <laughs> 저런 데 가서 수영하면 딱 좋겠네. 아, 계곡은 진짜 시원해 보입니다. 비선대가 이제 한 칠백 미터? 일 킬로미터가 좀 안 남았습니다. 아, 여기 진짜 물에 풍덩 빠져서 수영하고 싶네. 비선대 가기 마지막 비경입니다. <laughs> 아, 그래도 무사히 잘 내려왔습니다. 하여튼 이 천불동 계곡은 아무리 와도 정말 예쁩니다. 멋있고 웅장하고. 오백 미터 남았네요, 비선대.
저 꼭대기 바위는 철사줄로 꽁꽁 묶어놨네요. 아, 야, 저렇게 하면 안 떨어지나? 야, 여기 살벌하네요. 마지막으로 이 비경 눈에 실컷 담아둬야겠네요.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. 가을에나 올까요? 가을엔 참 지리산 가야죠. 요번에 지리산 가려고 그러다 아직까지 보니까 지리산은 통제더라고요. 지리산 종주 못했으니까 가을쯤에는 지리산 종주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설악산은 내년에 다시 오죠. 뭐 일 년에 한 번은 설악산하고 지리산 한 번씩은 가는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이제 마지막까지 잘 안전하게 조심히 가겠습니다. 비선대 도착했네요. 아이고, 지금이 열 시 반입니다. 네. 자, 도착했습니다. 어, 아. 자, 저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운 여름 건강하십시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